안녕하세요. 전국구 영업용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구월 십사일 일요일입니다. 전국 영업용 화물차 넘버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개인 소형 일 점 오 톤 이하 전주보다 오십만 원이 상승한 이천구백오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개인 소형 전기차 넘버 이천팔백만 원, 개인 중형 일 점 오 톤 초과 십육 톤 이하 이천육백오십만 원, 전주와 동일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개인 대형 십육 톤 초과 전주와 동일하게 삼천사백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트레일러 오천오백만 원, 덤프 오 톤 삼천육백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개인 소형이 오십만 원이 상승했는데요. 바닥에 있던 매도 물량이 다 빠지고 매수자들이 꾸준히 유입된 관계로 소폭 상승했습니다. 다음 주 역시 큰 틀의 변함없이 이 시세를 유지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갈산상사 이원복이었습니다.